쓰리, 투, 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자, 행복한 즐거운 주말이고요. 오늘 제가 들고 온 스쿼드는 레드불 사단의 라이프치히 스쿼드 맛있게 써보기 위해서 오늘 계정에 한번 접속을 해봤고요. 생각보다 보니까 구성이 알차더라고요. 뭐 긴말할 거 없이 바로 스쿼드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원래 저 같은 경우에는 사둘둘 하나하나를 사용하긴 하는데 주인분이 사일이삼으로 게임을 조금 하시는 것 같고 선수 풀도 그렇게 세팅을 좀 하신 것 같아가지고 소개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팀 컬러는 민첩성이랑 시야 오르고 있고요. 현역케미도 들고 있는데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위치 선정 시야 플러스 삼에 그리고 드리블 골결정력 플러스 이. 선수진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골키퍼에는 페테르 굴라치인데 이거 제가 옛날에 썼을 때 별로 좋은 기억은 아니었거든요. 오늘 나쁜 기억은 안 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양쪽 윙백 좀 야무집니다. 이십사 에너지틱 플레이어 듀오로 확실히 비주류답게 급여가 좀 남아가지고 주인분께서 풀백에다가 으뜸으로 급여 투자를 하신 것 같은데, 속력 가속력이 이거 뭐 라움은 뭐 거의 백오십이고 어, 베냐민 헨릭스도 백사십 넘네요. 또 라이프치히 라젠발이 센터백이 또 생각보다 괜찮아요. 루케바 선수랑 시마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신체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고요. 특히 시마칸이 스피드면 스피드, 수비 에이아이, 그리고 제공권이면 제공권 너무나 훌륭할 것 같습니다. 원볼란치에는 크사버 슐라거 선수 주인분께서 국화를 좀 영입을 하신 것 같아요. 원볼란치로 쓰기에는 무난무난한 것 같습니다. 스피드 무난, 중거리 무난, 연계 스탯 나쁘지 않고 수비력은 또 좋은 편. 중앙 미드필더 조슈아 키미랑 자비처 선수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격이 이것도 꽤 나갑니다. 키미 지금은 노미 시즌 일 대장으로 알고 있는데 그거 출시하기 전 일 대장이었죠. 완전 꽉 찬 육각형이에요. 자비처 선수가 스탯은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스피드도 백삼십오 넘고 중거리 백사십에서 웃돌고 인게임 들어가면은. 그리고 좌우측 날개 이 루크먼은 제가 최근에 루크먼을 쓰기 위해서라도 아탈란타를 맞출만 하다라고 멘트를 좀 드렸던 선수인데 진짜 기가 막히게 좋고요. 이 차비 시몬스 솔직히 제가 이제 급하게 피에스지에서 첼시로 팀가를 하지 않았습니까? 여기 와서 차비 시몬스 이십오 노미니 금카 써보게 돼서 감회가 좀 남다르네요. 오히려 좋다. 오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로이스 오펜다 선수 양발 자원이죠. 어, 가격도 오십팔 조고 아실 거예요. 원래 이제 옛날에는 오펜다가 중거리가 좀 크나큰 단점이었는데 이제 중거리도 많이 좀 보완이 됐죠. 백삼십칠이면은 뭐 쓸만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선수의 그걸 제외한 엄청난 장점은 속력, 가속력 백오십이, 백오십일, 골결정력 백오십, 위치선정 백오십, 심지어 민첩성도 백오십, 치즈맛이 무려 다섯 개. 이 선수가 키가 완전 장신은 아닌데 점프 백사십오에 헤더 백사십이라 나름 인게임에서 컴플리트 포워드 느낌으로 헤더도 되게 괜찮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우리 주인분의 영 점 구 올미페 삼백 조 현역 라젠발 스쿼드 맛있게 한번 제가 인게임으로 유튜브 영상 잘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좋습니다. 우리 주인분의 영 점 구 올미페 현역 케미까지 들어간 삼백 조 라젠발 스쿼드 보시면은 신규 시즌도 많고 구성이 참 알차죠. 근데 제가 크랙으로 주인분께서 타겟 퍼터 훈련 코치가 두 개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회에 봉훈이 형님의 윙타겟 전술까지 한번 사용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요. 안 그래도 주인분 구성이 사일이삼에 맞춰서 포지셔닝을 좀 짰기 때문에 기대되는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 양쪽 윙백도 스피드 괴랄하고, 그리고 양쪽 날개 루크먼 선수랑 그리고 처음 써보는 차비 시몬스 선수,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로이스 오펜다 선수, 무려 속력, 가속력, 골결정력, 위치선정 민첩성까지 싹 다 치즈 맛인 레전드 양발 자원을 한번 오늘 맛있게 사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출정식 시청하러 가시죠. Let's go! 이게 또 양발의 품격이죠. 로이스 오펜다! 넥필 마지막 주에 최종 사안으로 바뀌고, 바뀐다 해도 본섭 들어와서 삼 일 만에 원래대로 돌아와요. 조슈아 키미히. 어, 속지 않습니다. 야, 진짜 한두 번 속지 않았어. 오, 로이스 오펜다. 야, 이 뭐야 방금 퍼터를 친 게 아니라 움찔한 거 아니야? 아니 저 정도면 자다가 경기 일으킨 수준인데? 와우! <laughs> 샤비 시몬스. 이게 좋네요. 좀 사이드로 빠지는 거. 와, 그리고 루크먼은 진짜 아탈란타 할 때도 느꼈지만 정말 좋다 진짜로. 오! <laughs> 샤비 시몬스 침대회사 고트. 이야, 마르셀 자비처 마르세. 예, 막말로 금카면 쓸만할지 몰라도 형님 거 금카도 아니라. 크, 근데 김미희 씨 진짜 볼란치도 양발이 좋긴 해, 그죠 여러분들? 크, 뭐 어쨌든 골이니까요. 오펜다 nutmeg 좋았습니다. 노이스 오펜다. 오, 나이스 오펜다.
Slow. Who cares where we
그래도 이건 막아주는 거. <laughs> 박수!
Does it feel to breathe when you're dead? They never seen you out of your bed. Cut to the bone, it's broken, I bet. How sad.
호! 마르쉐! 와, 진짜 근데 같다 골키퍼. <laughs> 아니 진짜 짜증난다. 저거 그냥 폐기물이에요. 하지만 오펜다가 또 정상화 시켜주셨습니다. 오창석 오펜다. 야, 오펜다 진짜 좋다, 그제? 김메헤이. 근데 이게 사일이삼 봉훈이 형님 전술 시원시원하긴 하다. 역습, 그죠? 아데몰라 룩맨. 전개는 시원시원해서 좋긴 한데. 김메헤이. 시원시원하지? 아, 근데 오펜다가 진짜 좋다. 루크먼이랑. <laughs>
Well, would you look at that? My glass is empty, glass empty. How about I get another drink, baby, drink, baby. Okay, I get it, you got fire burning.
로이스 오펜다. <laughs> 아니 잠깐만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스쿼드인데? <laughs> 아유, 무슨 로베르트 산체스로 챔스를 노린다고. 아유 씨. 딱 이 기본 전개가 이거 떴다. 음. 어우, 오펜다. 럭만. 아니, 야, 무릎에다가 힐리스 신었는데 방금 세레머니 할 때 어디까지 미끄러지시는 거야? 혀! 어, 못 넣을 뻔했네. 아, 우리 침대 못 넣을 뻔했어. 방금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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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더블유. 하하, 알겠습니다. 더블유 더블유 했어요. 더블유 더블유 거의 그거 같네. 사부님, 사부님, 저 이만큼 잘했나요? 이만큼 잘했나요? 거의 그 급인데. 그래. 자비츠 마르시에 박스 안에서 되게 훌륭하네요. 아, 그니까 뭐 이번 연도 예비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민방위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비군 아직 하죠. <laughs> 자비츠?
<laughs> 어디를 막는 거야 자기야. 패스 좋았다. 아 근데 진짜 루크먼이 솔직히 개사김. 말 안됨 이거. 이거 봐. 키미히. 아니 진짜 루크먼이 말 안돼. 솔직히 오펜다보다 루크먼이 더 좋음. 오펜다! <laughs> 오펜다! 재미난 장면 많이 나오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팀도 너무 좋고 재밌었고, 근데 전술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전술에 대한 리뷰는 이따가 마지막 부분에 좀 드려보도록 하고, 일단 팀 자체가 전반적으로 이 사일일삼 포메이션에 되게 잘 어울리는 선수 구성으로 잘 짜신 것 같아요, 주인분께서. 아쉬운 부분이라면은 골키퍼. 근데 골키퍼도 사실 은보고 유로 시즌 쓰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팀 자체가 신규 시즌 덕분에 value가 많이 올라왔네요. 미패도 예쁘고. 선수 리뷰 드리자면 병신, 그냥 이거 그냥 얘 쓰지 마시고 캔도 마시고 그냥 어떻게든 급여 줄여서 은보고를 골키퍼에다가 쓰십시오. 좌우측 윙백은 진짜 좋더라고요. 급여 이십칠, 이십육이잖아. 센터백으로 써도 적은 급여가 아니거든. 근데 그걸 풀백에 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루케바랑 시마칸 국화라서 엄청 좋게 쓴 것 같고, 시마칸 얘가 진짜 좋습니다. 그만큼 비싸기도 한데 시마칸은 제가 옛날에 뭐 이십이 챔스, 이십삼 챔스 쓸 때부터 톡톡히 눈여겨봤었는데 항상 쓸 때마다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알나스르로 이적을 해가지고 신규 시즌 나올 게 이제 앞으로 없어져서 좀 아쉬운 선수. 그리고 얘는 투볼란치에 한 자리로 쓴다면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원볼란치에 그냥 패스 발사대로 수비 싸게로 쓴다면 괜찮은 자원. 솔직히 눈에 띄는 자원은 아닙니다. 옛날부터 많이 써봤지만 슐라거. 여기는 그냥 너무 좋죠. 가격부터 엄청 비싼데요. 키미야 단점이 이제 없다시피 할 정도로 좋아가지고, 자비처 얘 되게 괜찮더라고요. 박스 타격도 잘해주고 중거리하며 연계하며 수비력도 평타는 쳐줘가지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거 공격수 세 명 쓰려고 쓰는 팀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이 좌우측 윙어, 일단은 먼저 이 루크먼 선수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아탈란타 쓸 때도 이 루크먼 선수 하나를 쓰기 위해서 아탈란타를 와도 될 정도로 선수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사용해본 열한 명의 모든 선수 중에서 역시나 제일 좋았고요. 막말로 단점이라면은 약발사인데 진짜 티가 안 날 정도로 좋은 것 같아요. 마름 체형 치고는 비비기 몸싸움도 엄청 뛰어나고, 뭐 실제로 몸싸움이 낮은 것도 아니지만, 그리고 퍼터, 체감, 뭐 킥력, 중거리, 심지어 그때는 톱으로만 써봤는데 이게 측면 사이드 자원으로 써보니까 크로스 좋은 것도 티가 많이 나더라. 그리고 차비 시몬스, 얘는 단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눈에 띄게 아쉬운 약발 삼과 그리고 몸싸움은 좀 약하긴 하더라고요. 키는 백칠십구인데 근데 솔직히 제가 말한 아쉬운 부분들이 보완이 됐다면은 이십칠 조가 아니었겠죠? 왜냐면 나머지 장점이 뛰어나긴 해요. 스피드, 체감 이거 두 개는 확실히 일 티어고요. 중거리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역발 배치에서 들어오면서 하프 스페이스 공략하기보다는 그냥 정발 배치로 해가지고 cutback 사기로 썼을 때 좀 더 값어치가 올라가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펜다 선수인데 뭐 사실 루크먼이 제일 좋다곤 했지만 이 선수도 기가 막히죠. 확실한 거는 이 팀에서 직선적인 퍼터는 이 선수가 제일 압도적으로 빨랐습니다. 백오십이, 백오십일 스피드는 티가 날 정도로 엄청 빨랐고, 또 하나 큰 장점이 몸싸움이 좀 많이 세요. 어쩐지 백사십이나 되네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체감 좋은 턴 동작 빠른 게르트 밀러를 쓰는 느낌. 그럼 돌철님 단점이 없지 않나요? 팀 컬러가 단점이죠. <laughs> 어찌됐든 간에 원톱으로서도 무조건 좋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점이라고 부를 만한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까지였고 봉훈이 형님 전술로 써봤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옛날에는, 지금이야 사둘둘 하나하나를 위주로 포메이션으로 쓰지만 옛날에는 사일이삼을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좀 더 손에 익었을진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다른 사일이삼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 전개하는 방식에 있어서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내려와주면서 연계해주는 작업이 좋습니다. 그만큼 이 사이드로 찔러주는 사일이삼의 기본 제트더블유 툴이 조금 더 장점이 살아나는 느낌? 반대 전환하는 각이랑 제트더블유 각이 기본 사일이삼도 잘 열리는데 이 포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잘 열리는 느낌이었어요. 이 전술을 쓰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센터포워드 자리는 무조건 연계가 좋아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좌우측 윙어는 무조건 체감이 좋아야 됩니다. 스피드랑. 근데 한 가지 유의사항은 투볼란치 썼던 분들은 수비하기가 좀 빡세긴 할 거예요. 어찌됐든 간에 재밌게 썼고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